くたばっちまえフリーザ。
드래곤볼 식사게임 반갑습니다. 드디어 6주년이 와버렸지 뭐야. 그지? 티켓에 재밌는 게 있을 건데 요거 봐. 두 개씩 요거 여태까지 노력을 한 게 있잖아. 요거는 낭만 있는 불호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고. 아, 날먹을 해야 되는데 진짜 미치겠어요.
オラが相手だ。うわっはっはっ
쎄한 연출.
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어? 겐키다마?
いけ。貴様、こんなことが。
근본 연출이야.
俺が
근본 연출인데 아주 멋진 게 나왔네. 그지?
おめえをぶっ 倒す。
어? 제발 제발 제발.
俺は怒ったぞ。
바닥 바닥. 아,
くっありゃくっオラの全力ハメハメ。
에이씨. 10! 일단 요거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먹어야 되는 게 먼저기 때문에. 오우, 좋아요.
オラが相手だ。
Downloading.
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だ。
먹어야 되는데 큰일났네.
せい、どうだ。おりゃ、行くぞ。ハメハメ。ああ、こんなもんか。
중간에서 터졌네. 브로리가 왜 여기서 나오지?
オラが相手だ。ありゃはっやっありゃ行くぞ。ハメハメ。あ
야베.
やべ。うわ
와우, 쉐시네. 준현 맞습니까?
おめえはオラに 勝てねえ。
좋아, 이거 좋아. 이거 뭔가 좋아. 이런 거 좋아해요.
せい、どうだ。
이런 거 좋아해요.
おりゃ、オラの全力ハメハメ。
오!
オラの勝ちだ。
오씨.
バカ
갑자기 블루로 변해버렸네? 볼까 이거?
俺の目負ける。どうしたクーラ
또시다!
な。オラに
아. 어!
あっという間に
아, 깜짝이야. 씨. 이 미친 애야. 아, 이 미친 애가 나왔네. 아, 나오자고.
おめえを
좋아요. 이런 거 좋아. 이것도 좋아하거든. 설산도 좋아해요.
くぞ。
아, 또 블루.
オラの勝ちだ。
야, 이 모션에 갑자기 가쁜 블루, 가쁜 불. 나와줘야지. 나와줘라.
宇宙最強。
이거 아니지? 진짜는?
おための。
어! 어!
一度してみたいと思っていた。
아! 아, 자마스! 아! 씨.
どうした？
또 시다! 얘도 미치겠네? 어?
どうや。
아, 자마스가 나왔어요. 진짜. 어? 미치겠어요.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俺にやらせろ、カカロット。
오레니 아라세로는 그냥 넘길게요. 예, 무료. 아, 미치겠어요. 이제 한 사이클.
おめえをぶった。
넘기야. 이런 거 안 볼 거야. 이런 연출 안 볼 거야.
やるしかねえか。
너도 안 볼 거야. 자, 그래도 한 사이클에 신캐 내 곁다리 빡킹을 그래도 먹기는 했네.
オラが相手だ。
예.
やっありゃ。行くぞ。ハメハメ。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지. 메인이 먹어야지.
やべ。うわ
에이, 오! 어!
そいつを受け止める勇気があるか。
아! 아!
目障手間
아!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さんじゃ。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これが任せてよ。
아, 이게
謝っても。
어떻게 된 거지? 아, 진짜 미치겠어요. 아, 진짜 깜짝 놀랐네.
おめえはオラに勝
이거 넘겨야겠다. 빡공도 별이 올라갔지. 아유, 머리야. <laughs> 진짜 혼자 신나가지고 난리를 쳤네. 뚱배가 나올 줄이야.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예, 타오파 형님. 우리 형님 좋아해요, 내가.
せい。
おい、行くぞ。
어? 야, 이거 무지개. 제발. 야베.
やべ。
그렇지.
何をしているカカロット。
블루. 어! 어! 이거면 설마!
メハメ。
설마! 제발, 제발! 불배! 어, 좋았어! 가보자고요, 일단. 맞길 바라면서.
今度は
어, 맞다!
悟空をいじめるや
맞기는 지랄하네!
そろそろ。
어?
俺は俺の
와!
力合わせるしかなさそうだ。
나사소다나. 아, 야스. 아, 다행이야. 화이트. 다행이야, 아주 다행이야. 다행이에요. 이 사이클의 식사를 완료를 했지 뭐야. 좋았어. 무료까지 챙겨갑니다.
おめえは
넌 그냥 넘겨야겠어. 아, 좋았어. 시원하게 이거는 됐고요. 그러면은 여기로 잠깐 넘어가 볼게요. 잠깐만, 이거 뭐야. 9개니까 한 번 하고 티켓도 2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죠? 한 번 더 하고 티켓까지 좀 챙겨가자. 티켓 2장을 챙겨가자고.
おめえ
자, 좋았어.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교환소에서 2개를 바꿔서요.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하나 더 먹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절실하게
オラが相手だ。
상남자 티켓. 예. 제발.
オラが相手だ。
네. 네, 뭐 꺼지고 여기 한번 또 다음에 또 가볼까요? 가자고. 이거 명함을 땄으니까 이것도 도전해볼 만하지. 이 사이클에 나왔으니까 이거 넘기고요. <clears throat> 이것도 넘기고요. 예. 음?
オラが相手だ。
좋았어. 이거 볼만해요.
あり
볼만해 이거.
ゃはっはっふくオラに元気分けてくれ。
어? 겐키다마
いっけー。
죽어라. 설산에서 최후를 맞이하라고.
こんなことが。
그래. 설산에서 최후를 맞이하라고 자네.
貴様の負ける。
그래.
じゃ
そろそろ。
어? 제발. 오케이!
行くぞカカロット。
아, 이크소 카카로트. 어?
行くぞ孫悟空。
これが第七宇宙の力だ。
깜짝이야. 이크소를 두 번 하니까 많이 놀랬어. 또 나온 줄 알았잖아. 응? 야, 좋아서 시원하게 두 개를 먹어버렸네. <laughs>
オラが相 手だ。
이제 존버할 거예요.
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だ。
<laughs> 존버를 할 거야.
やっありゃ
근본 연출에는 역시
行くぞ。カメハメ。ああ、オラの勝ちだ。ああ、バカだ。
넘겨. 좋아요. 한 사이클에 이제 맛있게 먹어버렸네. <laughs>
オラが相手だ。
분노 브로리를 좀 줘. 하나씩 collect를 해보자고. 같이. 재밌잖아요, 그러면.
オラの全力覚悟。
오! 미쳤다! 제발!
オラの勝ちだ。
자, 근본 우와!
バカだ。
봤어요? 뭔가 힘차게 날라갔지?
くたばれな。
야, 이거
好きか
기대할 만한데? 오케이!
今までとは一味違うつ。
아니지?
破壊神動。
어? 아,
俺のよ。
많이 놀래게 하네?
鮮明。
이거 준현이 재밌네요?
好きか。
お前の力。
아, 좋았어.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뭐, 그래. 괜찮아. 이제 그만할 거야. 난 이제 그만할 거예요. 알겠어요? 난 이제 그만할 거야.
おめえはオラに勝てねえ。
좋아요. 한 장만 더 줘라.
これがスーパーサイヤ人だ。
<laughs> 별 좀 높여서, 어?
やっありゃ
이제 울반이를 괴롭히는 거지.
行くぞ。カメハメ。ああ、
야베?
やべ。
何をしているカカロット。
아, 그렇지.
サンキューベジータ。
어쨌거나 뭐.
ファイナ
カメハメ。しぐし
넘겨서 볼게요. 오케이. 몇 장인지 볼까? 5장. 그러면 한 장을 바꿔서 요거 바꿔 끝냅니다. 안 해, 이제. 안 할 거예요. 나는 안 할 거예요.
おめえはオ
안 해요. 어!
ちまえフリーザ
이렇게 친구들을 먹게 됐어.
一気に攻める。
어쨌거나 이렇게 6주년의 시작은 기가 막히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한 번 더 말씀드리면 이거는 아직 1차전밖에 안 됐다는 거. 2탄과 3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제 재밌게 즐겨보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식사 날먹하시고 행전즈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